자, 백성문 변호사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어제는 일요일인데 비가 음. 왔어요. 그런데 비를 뚫고 연 이틀 공연을 보러 온 분들이 무려 십만 명이었다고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주말에 상암동 가신 분들이 이 소식을 모르고 가신 분들이 왜 이렇게 차가 막히나, 왜 이렇게 사람이 많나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하는데, 아, 임영웅 씨가 이틀 동안 콘서트를 열었는데 무려 십만 명이 운집을 했습니다.
하. 네. 와.
차가 막힐만 하죠.
네.
근데 어제 같은 경우 다 아시겠지만 지금 우산 보이는데 어제 비가 좀 많이 왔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혹시 공연에 차질이 있지 않을까 이렇게 걱정을 좀 했었는데, 근데 다행히 일단 공연 시작 직전부터 비가 좀 많이 잦아들었고요.
네.
임영웅 씨가 원래 축구에 진심이잖아요.
아, 그렇습니까? 예.
난 수중전 좋아한다.
네. <laughs>
수중전에 정말 좋아하는 사람들과 우리 가족들과 다 함께 만난다는 게 더 설렌다 이런 어, 표현도 썼고, 그리고 정말 제대로 공연을 잘 마쳤고, 그리고 일 년 넘게 준비한 공연인데 딱 두 번밖에 하지 않았다는 거에 대한 아쉬움까지 표했습니다.
예. 예. 네. 그런데 임영웅 씨의 콘서트에는 히어로가 한 명이 아니었습니다. 영상을 보여드리겠는데요. 특히 임영웅 씨의 팬들 중에는 연세가 지긋한 분들도 참 많았는데, 예, 안내 요원으로 보이는 지금 보시는 저 장면입니다. 어, 빨간색 조끼를 입은 안내 요원이 지금 파란색 옷을 입은 저 어르신을 업고 지금 지정된 자리까지 안내하는 장면, 저 장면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 국장께요. 자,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을 저렇게 이제 계단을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저걸 업고 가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게 사실은 이제 그 소속사의 어떤 원칙으로 그 지금 확립된 것이냐 아니면 저 진행요원 개인의 선행이냐 뭐 그런 건 좀 이제 <laughs> 그 얘기가 될 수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저거는 진행요원이 대단히 많지 않으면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에요.
예. 네.
어, 그렇죠.
맞습니다. 예.
거기다 진행요원의 어떤 뭐 희생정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어야 된다고 보면 결국 임영웅 씨가 그동안 보여온 여러 가지의 뭐 그 어떤 선의의 기부 뭐 이런 것들과 이렇게 그 연결이 돼서 아 저것도 어 그런 차원의 그 미담이 아니냐 뭐 아마 이렇게 이제 보도가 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사실은 저러면 진행요원을 많이 배치하고 그 진행요원에 대한 여러 가지의 뭐 어떤 교육이나 이런 것도 완벽하게 이루어진 것. 그건 결국 한마디로 얘기하면 바로 저기 나오듯이 세심한 배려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 관점에서 보면 대단히 다른 그 어떤 큰 행사와는 좀 다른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었다. 아, 이렇게 해서 굉장히 흐뭇한 장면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사실은 우리 사회에서 다른 사람에게 폐를 끼치는 사람도 많습니다만 우리 주변에는 아름다운 사람도 있습니다. 특히 이 영상은 지난 토요일 공연장에서 포착된 모습이었는데요. 이 사실을 알게 된 임영웅 씨가 어제 일요일 공연에서 이 안내 요원을 급히 찾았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영상 보시죠.
안 들리시나요? 아니신 거 아니에요? 네. 어딘가에 계실 겁니다. 아, 여기 계시는구나. 손 한번 흔들어주세요.
네, 진정한 히어로다 이러면서 이제 박수를 치는 모습인데 참 다시 봐도 보기 좋군요.
그러니까요, 임영웅 씨가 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렇게 진행요원들이 저렇게 자발적으로 팬들을 업어서까지 자리에 모셔다 드리는 모습, 그게 그냥 될까요?
네. 하.
아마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임영웅 씨가 이제 팬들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도 굉장히 임영웅 씨의 그 세심한 마음들이 많이 이제 진행요원들에게도 전달이 됐던 것 같고, 그래서 어제 사실 진정한 히어로가 저 진행요원이었다라는 그 임영웅 씨의 그 표현이 그러니까 임영웅 씨가 얼마나 팬들을 사랑하고 있는 것인지 단적으로 보여주는 그런 부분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사실은 임영웅 씨 그 공연에 관한 미담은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과거에 했었던 미담도 그 미담, 이 공연이 끝나고 나면 저런 얘기가 계속 줄을 잇곤 했었습니다. 이 관객들을 위한 남다른 배려 또 있습니다. 살펴보겠습니다. 홍 기자.
네, 무료 생수를 나눠주기도 하고요. 또 휴식이 필요한 팬들을 위해서 무더위 쉼터 공간도 마련이 됐다고 합니다. 무엇보다 그 눈길을 끈 판이 있었는데요. 저 콘서트 장소가 월드컵 경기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넓어서 어르신들이 헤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콘서트장에 보시는 것처럼 저렇게 색깔별 띠가 있어서 본인의 티켓 색상대로 그대로 따라가기만 하면은 좌석에 도착할 수 있도록 안내가 됐다고 합니다. 팬들도 왜 임영웅이 히어로인지 알겠다 이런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 서울 상암동에 있는 월드컵 경기장 가보셨습니까? 출입구도 많고요. 출입구를 통해서 또 안으로 들어가면은 도대체 내 자리를 왼쪽에서 찾아야 될지 오른쪽에서 찾아야 될지 뭐 그 엄청난 거기 규모가 그 관객석이 칠만 석쯤 됩니다. 거기에서 자기 자리를 찾아가는 게 그게 간단하겠습니까? 이제 그런 특히 나이가 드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젊은 아들하고 같이 갔으면 몰라라, 딸하고 같이 갔으면 몰라라. 이제 굉장히 뭐 당황스러울 때가 많이 있을 텐데 그거를 이제 배려심 있게 그렇게 안내를 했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이어지고 있는 건데 최 국장께요. 이제 저런 임영웅 씨 공연장이 저런 일을 하면은 전반적인 공연 문화가 저런 쪽으로 바꿔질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더군요.
그렇죠. 어르신들이 많이 참여하는 저런 공연은 사실은 그 일반 그 어떤 젊은 사람들이 참여하는 공연과는 여러 가지의 그 안내 문구나 뭐 이 그 간판 이런 것들이 달라져야 할 필요가 있는 거죠.
예. 네.
그런데 그동안에는 일률적으로 자, 그 참석하는 분들의 그 어떤 대상이 누구든지 간에 일률적인 안내만 있었어요.
네.
어, 그런데 임영웅 씨 콘서트는 그게 아니고 저기에서 뭐 아까 그 세 줄 보셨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본인이 가지고 있는 티켓에 따라서 그냥 뭐 이런 거 저런 거 읽어볼 필요도 없이 그 똑같은 색깔만 따라서 들어가면 그 가서 이렇게 번호 보면 자기 거를 어느 정도 자기 좌석을 찾을 수 있는 저런 것도 진짜 대단한 배려였고 누구 아이디어인지는 모르지만 상당히 칭찬할 만한 내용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아, 그래서 한 사람이 저렇게 이제 크게 칭찬받는 일을 하면은 다른 공연도 따라가지 않겠느냐, 그렇게들 보고 있는 겁니다.